GT 오늘의 운세 키워드 불길 해소. 금전운. 그동안 걱정되던 금전적인 부담이나 불안 요소가 서서히 해소되는 흐름입니다. 걱정하던 일이 예상보다 원만히 풀리며 금전복이 안정됩니다. 건강운. 불안했던 증상이나 걱정거리도 점차 진정되는 시기입니다. 과도한 걱정보다는 꾸준한 관리와 긍정적인 마음이 건강복을 회복시켜줍니다. 애정운. 서먹했던 관계나 불편한 감정의 흐름이 부드럽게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 진심 어린 대화가 애정복을 다시 회복시키는 열쇠가 됩니다. 직업운. 막혀있던 업무나 고민거리도 해결 실마리가 보이며 원만히 정리될 수 있습니다. 차분히 상황을 바라보면 직장 복도 다시 제자리를 찾아갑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스카이 블루입니다. 불안한 기운을 가라앉히고 맑고 긍정적인 복을 이끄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2, 10, 19. 안정, 회복, 해소의 기운을 담아 불안한 상황에서도 복을 회복하게 해주는 숫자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걱정을 덜어낼 때 다시 피어난다. 오늘은 그동안 마음을 무겁게 했던 일들이 자연스럽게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하루를 보내면 복이 다시 따뜻하게 다가올 것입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망신주의. 금전운. 금전 문제에서 실수나 부주의로 체면을 구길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꼼꼼한 계산과 신중한 계약이 금전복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건강운. 부주의로 작은 사고나 다툼이 건강을 해칠 수 있으니 조심스러운 움직임이 필요합니다. 가벼운 부상도 신경 쓰면 건강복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애정운. 말 한마디가 오해를 불러일으켜 관계가 어색해질 수 있으니 표현을 신중히 해야 애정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과한 농담이나 빈정거림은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업무 중 실수가 드러나거나 소문이 퍼질 수 있으니 꼼꼼한 확인이 필요합니다. 오늘은 작은 실수 하나가 체면을 깎을 수 있으니 냉정한 점검이 직장 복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차콜 그레이입니다. 침착함과 균형을 잡아주며 복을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4, 12, 25. 신중함, 안정, 조심의 기운을 품어 망신수를 막고 복을 지켜주는 숫자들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말과 행동을 삼가는 데서 시작된다. 오늘은 지나친 자신감보다 한 걸음 물러서는 지혜가 복을 지켜줍니다. 조심스럽고 차분한 태도가 오히려 복을 길게 이어줄 것입니다.
호랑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유연 대처. 금전운. 금전 흐름에서 예상과 다른 변수가 생길 수 있으나 융통성 있게 조정하면 금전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고정된 계획보다 상황에 맞춘 유연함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 작은 컨디션 변화에도 무리하지 말고 상황에 맞게 휴식과 관리를 조율하는 것이 건강복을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스스로를 너무 몰아붙이지 마세요. 애정운. 상대와의 의견 차이나 갈등이 있을 수 있으나 부드러운 태도로 이해하고 넘어가면 애정복이 유지됩니다. 고집을 피우기보다는 상대의 입장을 이해하려는 여유가 중요합니다. 직업운. 업무에서 예상치 못한 상황이 생길 수 있지만 빠른 판단과 유연한 대응으로 오히려 좋은 결과를 만들 수 있는 날입니다. 융통성이 직장 복을 키워줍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블루입니다. 부드러운 소통과 유연한 대처를 도와 복을 이끌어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3, 9, 22. 융통성, 소통, 전환의 기운을 담아 유연하게 움직일 때 복을 부르는 에너지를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고집보다 부드러운 여유 속에 자란다. 오늘은 예상과 다른 일이 생기더라도 부드럽고 유연하게 대응하세요. 그 속에서 복은 오히려 더 크게 열릴 것입니다. 토끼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친절 베풀. 금전운. 금전적으로 큰 수익보다는 작은 배려와 도움 속에서 복이 만들어지는 날입니다. 주변 사람에게 베푸는 마음이 결국 금전복으로도 돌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운. 누군가를 도와주는 과정에서 스스로도 긍정적인 에너지를 받아 건강복이 상승합니다. 작은 선행이 몸과 마음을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애정운. 따뜻한 말 한마디, 작은 친절이 관계를 더 깊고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 베푼 배려가 애정복으로 곧 되돌아옵니다. 직업운. 동료나 상사에게 작은 도움을 주거나 배려하는 자세가 업무 분위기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친절이 직장 복을 넓혀주는 힘이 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베이비 핑크입니다. 따뜻함과 부드러운 복을 부르는 색으로 친절의 기운을 더욱 크게 만듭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2, 8, 16. 배려, 온기, 협력의 기운을 담아 친절을 베풀 때 복을 키우는 에너지를 제공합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베푼 친절 속에 머문다. 오늘은 작은 친절이 큰 복으로 돌아오는 날입니다. 따뜻한 마음으로 주변을 바라보면 복은 자연스럽게 당신의 곁으로 찾아옵니다.
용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대충 없이. 금전운. 금전 문제에서는 꼼꼼하고 철저한 계획이 필요한 날입니다. 작은 실수도 금전 복을 흔들 수 있으니 대충 넘기지 않는 세심함이 복을 부릅니다. 건강운. 건강관리에서도 소홀함은 금물입니다. 사소한 증상도 그냥 넘기지 말고 정확히 점검하는 것이 건강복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애정운. 감정 표현이나 대화에서도 진심을 담아 성의 있게 다가가야 애정복이 살아납니다. 대충 넘긴 대화는 오해를 낳을 수 있습니다. 직업운. 업무 처리에서 꼼꼼함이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세부 사항까지 철저히 챙기면 직장 복은 탄탄히 다져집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네이비입니다. 신중함과 집중력을 높여 대충 넘기지 않는 태도를 도와주는 복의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4, 11, 20. 철저함, 완성, 세심함의 기운을 담아 세밀한 관리 속에서 복을 키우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성에 있는 노력 속에 자란다. 오늘은 작은 일이라도 성의 있게 꼼꼼히 처리하세요. 대충하지 않는 태도 속에서 복은 조용히 당신을 응원하고 있습니다. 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판단 착오. 금전운. 섣부른 투자나 충동적인 지출로 인해 실수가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금전 복을 지키기 위해선 냉정한 분석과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건강운. 건강 문제에서 자의적인 판단보다는 전문가의 조언을 따르는 것이 안전합니다. 섣부른 자가 치료보다는 정확한 진단이 건강복을 지켜줍니다. 애정운. 상대의 의도를 오해하거나 말뜻을 잘못 해석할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대화로 정확히 확인하는 것이 애정복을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직업운. 일의 흐름을 섣불리 예단하거나 결과를 너무 빨리 결정짓지 마세요. 한 번 더 확인하는 과정이 직장 복을 키워줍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그레이입니다. 차분한 판단과 냉정을 유지시켜 복을 흐트러뜨리지 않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2, 14, 26. 신중함, 재점검, 냉철함의 기운을 담아 판단 착오를 줄이고 복을 바로 잡아주는 힘을 가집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차분히 바라볼 때 제대로 보인다. 오늘은 빠른 결정보다는 한 걸음 물러서서 다시 바라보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신중한 마음이 복을 잃지 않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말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농담주의. 금전운. 가벼운 말이나 장난스러운 제안 속에서 금전적인 오해가 생길 수 있으니 조심이 필요합니다. 농담처럼 시작된 금전 이야기는 신중히 다뤄야 금전복을 지킬 수 있습니다.
건강운. 과도한 장난이나 무리한 행동이 작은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몸을 아끼고 조심하는 태도가 건강복을 유지해줍니다. 애정운. 가벼운 농담이 상대에게 상처를 줄 수 있는 시기입니다. 말 한마디에 감정의 온도가 바뀔 수 있으니 진심 어린 배려가 애정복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직업운. 동료나 상사와의 대화에서도 농담이 의도치 않은 갈등으로 번질 수 있으니 말조심이 필요합니다. 정확한 의사소통이 직장 복을 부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아이보리 화이트입니다. 부드러운 소통과 신중함을 도와주며 복을 부드럽게 지켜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3, 12, 24. 신중, 조화, 의사소통의 기운을 담아 농담으로 인한 오해를 줄이고 복을 키워주는 숫자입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가벼운 말 한마디에 머물기도 멀어지기도 한다. 오늘은 말조심이 곧 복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농담도 따뜻한 배려와 신중함 속에 담아내면 복이 더 단단히 자리할 것입니다. 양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냉철 판단. 금전운. 수익을 쫓기보다 냉정한 분석이 필요한 날입니다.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정확한 데이터를 바탕으로 결정하면 금전복이 안정됩니다. 건강운. 몸 상태에 대해 예민하게 반응하기보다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관리하는 것이 건강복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지나친 걱정보다는 체계적인 관리가 중요합니다. 애정운. 감정이 앞서기 쉬운 대화 속에서도 냉정하게 상황을 바라보는 자세가 애정복을 안정시킵니다. 상대의 말을 객관적으로 듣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직업운. 업무에서 감정적인 대응은 금물, 철저한 준비와 냉철한 판단이 직장 복을 키우는 핵심입니다. 오늘은 한 걸음 물러서서 전체를 보는 시야가 요구됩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스틸 블루입니다. 차분함과 이성적인 판단력을 북돋아 복을 안정적으로 이끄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5, 14, 22. 분석력, 통제, 신중함의 기운을 담아 냉철한 판단 속에서 복을 지켜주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감정보다 이성을 따를 때 더 크게 열린다. 오늘은 마음보다 머리가 빛나는 날입니다. 차분히 상황을 바라보면 복은 당신의 현명한 선택을 따라 흐를 것입니다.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부진만해. 금전운. 그동안 흐름이 좋지 않았던 금전운이 점차 회복의 기미를 보입니다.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으면 금전복이 다시 살아납니다. 건강운. 최근 피로하거나 컨디션이 저조했던 부분이 서서히 회복될 수 있는 흐름입니다. 가벼운 운동과 휴식이 건강복을 더욱 안정시켜줍니다. 애정운. 어색했던 관계나 소원했던 감정이 서서히 풀리며 애정복이 회복되는 시기입니다. 진심 어린 대화와 배려가 관계를 부드럽게 만듭니다. 직업운. 성과가 부족하다고 느껴졌던 업무에서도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생깁니다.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책임감을 유지하면 직장 복이 다시 힘을 얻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올리브 그린입니다. 차분한 회복과 성장의 에너지를 담아 복을 되살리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3, 9, 18. 회복, 성장, 만회의 기운을 품어 부진했던 부분을 복으로 바꾸어주는 힘을 가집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이에게 돌아온다. 오늘은 다시 시작하는 마음으로 한 걸음 더 내딛어 보세요. 부진했던 흐름 속에서도 복은 당신의 꾸준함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닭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밤 외출 금지. 금전운. 야간의 충동적인 지출이나 예상치 못한 금전 손실이 발생할 수 있는 흐름입니다. 오늘은 밤늦은 외출과 지출을 자제하는 것이 금전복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건강운. 밤늦게 활동하거나 과음, 과식으로 인해 건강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과 안정된 생활 리듬이 건강복을 지키는 열쇠입니다. 애정운. 밤늦은 시간에 감정적인 대화나 충동적인 연락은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습니다. 감정은 내일 밝은 시간에 나누는 것이 애정복을 위해 좋습니다. 직업운. 늦은 시간까지 고민하거나 일을 붙잡고 있기보다는 오늘은 일찍 마무리하고 재충전하는 것이 직장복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집중력도 저하되기 쉬운 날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인디고 블루입니다. 안정감과 절제를 북돋아 밤의 불안정한 기운 속에서도 복을 지켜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4, 11, 23. 절제, 안정, 신중함의 기운을 담아 밤의 실수를 방지하고 복을 지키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조용한 밤속에 지켜지는 법이다. 오늘은 밤늦은 외출과 활동을 삼가고 차분히 하루를 마무리하세요. 쉬어갈수록 복은 조용히 당신 곁에 머물 것입니다. 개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멈추어야. 금전운. 새로운 투자나 지출을 시도하기보다는 잠시 멈추고 상황을 재정비하는 것이 금전복을 지키는 날입니다. 신중한 관망이 오늘의 가장 큰 복입니다. 건강운. 지나친 활동이나 무리한 운동은 오히려 건강복을 해칠 수 있습니다. 잠시 멈추고 휴식하며 몸의 회복을 우선시해야 건강복이 살아납니다.
애정운. 상대와의 갈등이나 불편한 대화는 잠시 멈추고 마음을 정리하는 것이 애정복을 위해 유리합니다. 억지로 풀기보다 시간을 두는 것이 좋습니다. 직업운. 업무 추진 속도를 조절하며 재검토가 필요한 시기입니다. 조급한 결정보다 잠시 멈추어 전체를 다시 살펴보는 태도가 직장 복을 크게 만들어줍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라이트 그레이입니다. 차분함과 이성을 되찾아 복을 지켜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2, 10, 20. 정지, 재점검, 균형의 기운을 담아 섣부른 판단을 멈추고 복을 지키는 에너지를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잠시 멈출 때 방향을 바로잡는다. 오늘은 멈추고 바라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서두르지 않는 여유 속에서 복은 차분히 당신의 곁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돼지띠 오늘의 운세 키워드 유혹 이겨. 금전운. 갑작스러운 투자 제한이나 충동구매의 유혹이 들어올 수 있는 날입니다. 눈앞의 이익보다는 장기적인 안목으로 금전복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식욕, 과로, 늦은 밤의 활동 등 건강을 해칠 수 있는 유혹이 많습니다. 절제와 규칙적인 생활이 건강복을 단단히 만들어줍니다. 애정운. 상대와의 관계에서도 감정적인 유혹이나 순간의 실수를 조심해야 합니다. 신중한 선택이 애정복을 지키는 핵심입니다. 직업운. 쉽고 편한 길을 택하고 싶은 유혹이 생길 수 있으나 오늘은 원칙을 지키는 것이 직장 복을 키우는 비결입니다. 정도를 걷는 태도가 복을 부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다크 블루입니다. 중심을 단단히 잡아주고 유혹을 이겨낼 수 있는 차분함을 주는 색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 5, 14, 27. 절제, 중심, 신중함의 기운을 담아 유혹을 넘어 복을 지켜주는 힘을 줍니다. 오늘의 한마디. 복은 유혹을 이겨낼 때 더욱 단단해진다. 오늘은 순간의 유혹보다 큰 그림을 보세요. 흔들리지 않는 태도 속에서 복은 조용히 당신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